갈 거예요?
여기 여기 요 나무 요 나무. 여기 큰 나무 있네. 자, 일단 등교는 하되 집에서부터 등교를 해야지 학교는. 안 그래요?
응.
그럴싸한데?
어, 집에서 씻고 어, 챙길 거 챙기고 가야지. 그래야 등교지. 어, 벌써 펌프 샷건 주고.
가방도 챙겼어요?
아, 가방은 당연히 챙겨야죠. 학교 가는데. 다들 도시락 챙겼어요?
응. 요즘 급식 하잖아요, 급식.
아, 요즘 급식이구나. 아, 맞다 맞다. 아, 잠깐만, 나도 급식 세대인데? 뭐지? <laughs>
어, 차 들어오는데, 일로?
오토바이 한 대,
자기장 이번에 걸쳤어요, 우리.
아닌가?
오토바이 한 대 있고 버기 두 대 있다. 이건 뭐다?
저
통곡 빠르게 지나간다는 소린데. 버기 삼토바이에요?
삼토바이에요.
아씨, 조, 못했다.
네.
가실까요, 바로?
못했다, 삼토바이는.
일단 저는 음료수 빨아먹겠습니다.
네, 출발하기 전에 우리 음료수 한 잔씩 마시고 가죠. 도원결의. <laughs>
여기 나무도 있네.
아,
복숭아 나무인지
어디로 가실게요?
그러네.
모르겠지만.
어, 여기 나무도 있겠다. 우리 도원결의 하고 가죠.
한 명이 죽었어요, 벌써.
예, 그러니까 세 명이잖아요. 세 명이 사는 거잖아요, 도원결의는.
아,
자,
어디로 갈 거예요?
여기 여기 요 나무 요 나무. 여기 큰 나무 있네. 자, 오세요. 자, 에너지 드링크, 에너지 드링크.
드링, 드링크 마시는 거죠?
자, 한 번 더 같이 같이 하나, 둘, 셋. 자, 우린 도원결의 했어요.
아, 이렇게 걸려버리네.
자,
어떡할까요, 자기장.
헤엄쳐서 갈까요? 어차피 아, 헤엄쳐서 가긴 좀 그렇다.
예?
그냥 가죠.
삼토바이?
삼토바이 방, 빵꾸 하나 내놨어요.
자, 거기 있어요.
버기도 위험하실 텐데.
어, 자기장으로 들어갈까요, 그냥? 별로?
들어가, 아니요, 아니요.
왼쪽으로?
근데 나올 때가 힘들어져요.
그래요?
음,
오, 오토바이 너무 위험한데, 그거?
어쩔 수 없죠. 속도 좀 저희 먼저 선행할게요.
앞에 차 한 대 지나가네요.
어, 어 그러네.
달시야.
경보가 줍니다.
어, 아니야.
내렸다.
아니야. 어, <laughs> 오메.
어, 뭐야. 어, 왜, 왜.
아이고, 연막 뿌렸을 거예요, 제가 아마.
어, 뭐야. 뭐 없네?
제가 회복시키고 있어요.
네, 어, 진짜 우리 도원결의 분위기인데?
어, 뭐야. 왼쪽에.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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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어, 오른쪽. <laughs> 도원결의 했다.
돌았네.
<laughs> 같은 날 다 죽, 아, 아니네? 아니네? 야, 도원결의하고.
아.
형제가 죽었네.
<laughs> 야, 도원결의 좋다.